안녕하세요. 제주설레임입니다. 서귀포시 표선면 번영로에 있는 보롬왓에 왔어요. 보롬왓은 제주어로 바람 부는 밭이라는 뜻인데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부네요. 라벤더는 이미 졌지만 아이들이 뛰어놀기 좋은 넓은 잔디밭에는 예쁜 깡통 열차도 보이고 염소와 양이 여유롭게 풀을 뜯고 있었어요. 주황색, 노란색 예쁜 메리골드 꽃밭에서 멋진 포즈도 취해보고요. 활짝 핀 맨드라미의 빨간 빛깔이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언제 봐도 아름다운 메밀꽃밭이 넓게 펼쳐져 있었고 아이들이 탄 깡통 열차가 여유롭게 꽃밭 사이로 지나갑니다. 새롭게 생긴 비밀의 화원에는 아기자기한 화분들과 차 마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었어요. 지금까지 제주설레임이었습니다.